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바람 공인공법 이상곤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한테 하나 좀 알려드릴 게 있어서요, 개정된 게 있어서 조금 몇 분만 촬영을 할 거예요. 지금 봅니다. 요번에 12월 3일 날 우리 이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요 법이 개정이 됐어요. 17일 날 시행령까지 일부 좀 개정이 됐거든요. 근데 이제 바로 우리가 6월 4일 날, 그쵸? 6월 4일 날 이게 시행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10월 달 25일 날 시험 보니까 이미 6월 4일이면은 이미 시행되고 있는 거라서 미리 바꿀 거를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10월 25일 내년도 기준으로 시행되는 법령이 개정되어진다면 미리미리 제가 이렇게 개정 특강식으로 한 10분 정도씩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물론 뭐 정규 수업 진행할 때 그림책 안에서 뭐 수정할지 뭐 할지에 대한 부분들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지금은 개괄적으로 간단한 것만 얘기를 할게요. 일단 이 정비법에 대한 부분 중 가장 포커스가 뭐냐면요. 가장 중요한 개정은 재건축의 어떤 효율적 시행을 위해서 재건축 안전진단이라고 하는 이 부분의 시기가 좀 바뀌었어요. 그렇죠? 봐요. 원래는 제가 이제 그림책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릴 때는 뭐였냐면 보통 정비사업에 대한 부분의 재건축 안전진단을 보통은 뭐라 했죠? 이런 식으로 정비계획의 수립 시기가 만약에 도래했다. 시작. 정비계획의 수립 시기가 도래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뭐 24년도 12월 달에 여기다가 정비계획을 만들어서 구역을 정할 시기가 왔다. 그러면 이거를 진행하기 전에 무조건 재건축 안전진단을 먼저 해라. 원칙이. 그리고 안전진단을 통과해야지만이 우리가 다음 단계로 정비계획을 만들어서 구역을 정해가지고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파란 정부일 때 규제를 만든 내용이었었어요. 근데 지금 빨간 정부 되면서 재건축에 대한 부분을 독려하기 위해서 이 재건축 안전진단 시기를 무조건 거친 다음에 이걸 하게 되니까 3년이라는 허송세월을 보내서 너무 재건축이 지연되는 경향이 있다라고 이제 해가지고 법령이 지금처럼 12월 3일 날 개정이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비계획의 수립의 시기가 도래했다면 이렇게 사업시행계획에 뭐다? 인가 받을 때까지. 여기까지 이제 안전진단을 받도록 조문이 개정이 됐어요. 그리고 단어도 지금은요, 재건축 진단으로 단어가 바뀌었습니다.
재건축 안전진단이 아니고요. 그리고 따라서 여기서 할 필요가 없고요. 뭐하죠? 정비계획의 수립시기 도래했다면 사업시행계획에 대한 부분의 인가 전까지는 안전진단, 재건축 진단이라는 거를 해야 된다고 좀 여유를 준 거죠. 여기까지. 그래서 요게 바뀌는 바람에 이제 여러 가지 관련 조문들이 조금씩 바뀌었어요, 사실은요. 그래서 포인트는 뭐다? 재건축 진단으로 단어가 바뀌었고요. 그러면 정비계획 수립 시기 도래했을 때라고 한다면 사업시행 계획에 대한 부분의 인가 시까지 진단을 받으면 된다. 그리고 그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 수 있도록 재건축을 독려할 수 있도록 요걸 좀 바뀐 거죠. 그래서 이제 주요 포인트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시장 군수 등은 정비 예정구역별 정비계획 수립 시기가 도래했다면 사업시행계획 인가 전까지 재건축 진단을 뭐하라? 하여야 한다. 재건축 진단을 실시하여야 한다. 이제는 안전진단이란 말도 이제는 안 들어가죠. 재건축 진단. 그렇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뭐 기본계획을 수립하지 않은 지역도 기본계획을 수립하지 않은 지역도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뭐다? 정비계획의 입안을 요청할 수 있게 풀어주고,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굉장히 옛날에는 딱딱딱 맞아야만 다음 단계 진행할 수 있었는데 이런 여유를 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조합 설립의 추진위원회도 정비계획의 입안 요청, 입안 제안이라는 걸 이제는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과거에는 추진위원회는요, 정비구역이 정해져야지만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다? 이것도 풀어줘서 추진위원회가 정비계획 입안 요청과 입안 제안을 할 수도 있게 굉장히 많이 풀어준 거죠, 시기적으로. 아까 제가 정비법의 그림책 봤듯이 원래는 추진위원회는 어디예요? 구역이 지정되고 나서 해야 돼요, 원래는. 근데 이것도 뭐다? 바뀌어가지고 이제 추진위원회 자체가 이걸 뭐 할 수 있다? 요청할 수 있다? 제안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부분이 가능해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좀 많이 풀어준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그리고 뭐 토지주택공사, 신탁업자 등과 내용에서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거에 사업을 준비한다면 추진에 필요한 협약, 계약 등을 체결할 수 있는 특례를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협약, 계약 등이 체결된 경우라고 한다면 이런 경우 정비구역이 지정고시가 되기 이전에도 주민대표회의를 구성할 수 있다. 원래 조합이 시행하지 않고 이런자가 시행하게 되면 주민대표를 만들게 돼 있거든요. 근데 주민대표도 원래는 뭐였죠? 원래는 정비구역이 지정돼야만 할 수 있었어요, 구성을. 근데 뭐야? 이것도 시간 가니까 안 되겠다. 야, 구역 지정고시 이전에도 주민대표를 구성할 수 있도록 법 26조를 개정을 한 거죠. 그렇죠? 굉장히 많이 좀 독려책이 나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비사업 재건축 등에 대해서. 그리고 또 하나가 여러 가지 동의를 받을 때 요거 토지 등 소유자가 정비계획의 입안 요청, 입안 제한, 조합설립 추진위원회 구성 중에서 어느 하나에만 일단 동의를 했다면 뭐가 되죠? 동의하지 않은 다른 사항에 대해서도 동의를 받은 걸로 간주한다는 법 제36조의 3이 추가돼가지고 입안 요청, 입안 제한, 추진위원회 구성, 만약 얘를 동의했다, 나머지 다. 얘를 동의했다, 나머지 다. 이렇게. 그래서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도록. 그래서 뭐하다? 동의하지 않은 다른 사항에 대해서도 동의를 간주하는 걸로 새로 조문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사업이 지연됐을 때 정비구역이 지정고시가 되고 나서 10년 될 때까지 사업시행 인가를 계획 인가를 받지 못하면 예전 조문에는 재건축 안전진단을 재실시하는 조문이 있었어요. 완전 지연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요번에 이 안전진단 재실시 규정도 완전 삭제했어요. 그렇죠? 현행법 131조죠. 그렇죠? 이런 부분들의 내용으로 중심으로 해서 정비법에 대한 법령에 대한 부분이 개정이 됐고요. 지금은 주요 포인트 포인트만 미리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 자리를 만든 거고요. 그리고 정규 수업에 우리가 이제 진도로 본다면 정비법이니까 한 1월달 정도 명절쯤에 진도가 나올 것 같아요. 그때 이제 그림책 보면서 하나하나 바뀐 부분 체크해드리면서 자료도 드릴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은 아, 정비법령이 12월 3일 날 개정됐구나. 그래서 좀 고칠 게 있네 라는 거. 재건축 안전진단 시기와 여러 가지 어떤 의무적으로 언제 후에 뭐 해야 돼, 언제 후에 뭐 해야 돼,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많이 완화시켜주는 쪽으로 개정이 됐구나, 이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이제보다 수업 시간에 만나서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